어, 입장하시네요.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수 혜은이 선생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원활한 가요제, 네, 좋아요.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소리 질러도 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어서 오십시오. 네.
자, 이제 자리 착석하고 나서, 자, 그럼 여러분들 준비됐나요? 도전하는 여러분들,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자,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그럼 지금부터 혜은이가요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이거는 오늘 시, 진짜
네. 오늘 정말 많은 애를 써주실 분들인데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요계
먼저 우리 가요계 살아있는 전설이자 대한민국 대중가요 발전에 큰 발자취를 남겨주신 대한민국 최고의 국민 가수이십니다. 가수 혜은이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뒤에 계십니다.
네, 심사위원이십니다.
아, 자, 네, 보컬 사랑받고 있는 이재는 우리 김승미 선생님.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심사위원으로 오늘 또 활약해 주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혜은이가요제 조직위원회 회장 정희석입니다. 저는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제주도를 많이 사랑하는데 이렇게 또 우여곡절 끝에 이 아름다운 제주에서 이렇게 도민 여러분들하고 존경하는 우리 그 혜은이 선생님 모시고 혜은이 가요제를 개최하게 돼서 대단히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번에 들어오다 보시면 제이 회라고 써있죠. 이천십육 년도에 이 회 혜은이 선생님 가요제가 제주도에서 한번 진행이 됐었고요. 그래서 십여 년 만에 이 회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제가 뭐 성심을 다해서 매년 뭐 좀 더 낫게끔, 그래서 올해는 준비하느라고 좀 서툴렀는데 내년부터는 좀 더 완벽하고 알차게 좀 진행을 할 거를 약속드리고요. 그리고 한 몇 달 동안 가요제 준비한다고 옆에서 많이 애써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혜은이가요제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하여튼 선생님에게 영광 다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혜은이가요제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어, 초청을 받아서 제가 너무 정말 영광스럽고 너무 행복한 자리입니다. 어, 혜은이 씨는 저의 사촌 언니이고요. 저는 사촌 동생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참석을 꼭 해야 하죠. 네. <laughs> 그, 어, 여러분들이 어, 지금 너무 준비들을 많이 하시고 어, 혜은이 가요제가 이렇게 수준 높은 어, 여러분들을 모시고 어, 하게 돼서 어, 정말 너무 놀랐습니다. 어, 이 노래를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이번에 어, 참석을 하신 것 같고요. 어, 이분들이 앞으로 이 혜은이 가요제를 통해서 더욱더 발전하고 더욱더 어, 큰 자리에 갈 수 있도록 어, 우리 혜은이 씨가, 혜은이 가수님이 열심히 응원할 겁니다. 어, 정말 여러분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준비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네. 어, 입상을 하던 안 하던 이 결선 무대에 서신 여러분들은 다 훌륭하신 가수분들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분들의 이름을 다 기억해 주시고 이분들을 항상 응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참석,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응원의 박수 한번 네, 보내주세요. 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번 또 삼 회, 사 회, 오 회 어, 이렇게 살아있는 가수의 가요제는 어, 정말 유일한 가요제입니다. 이 혜은이 가요제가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고 내년에도 후년에도 또 뭐 십 회 이렇게까지 어, 계속 계속 발전해 나가는 훌륭한 가요제로서, 가요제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지원해 주시고 항상 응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혜은이, 혜은이 가요제니까 제주에서는 정말 의미 있는 그런 가요제 아니겠습니까? 항상 기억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영원히 쭉 제가 이 세상을 뜬 후에도 혜은이 가요제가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소원이 생겼습니다. 아, 네, 사랑합니다. 저는 제주산이기 때문에 제주를 무척 사랑하고 어디 가서든지 자랑을 하고 어, 뿌듯한 제주산인 것을 얘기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예전에 제가 오십 년 전에 어, 노래를 할 때는 제주가 사실 정말 너무 멀고 어, 잘 알지 못하는 또 신비스럽지만 그런 어, 제주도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칠십팔 년도에 아, 감수광이라는 노래를 발표하고 그때부터 제주의 붐이 일기 시작해서 네, 제주가 세계적으로 아름다운 그런 어, 섬이 되었고 어, 외국인들도 어, 제일 가고 싶은, 우리나라에 제일 가고 싶은 곳 제주도 이렇게들 얘기하고, 저도 외국 가서 외국인들하고 얘기할 때 아, 나는 고향이 제주도입니다 하면 너무 저를 신기, 신기하게 보는 거예요. 제주가 그렇게 정말 아름답냐고. 음, 아름답지. 묻지만 말고 너도 와서 봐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아, 그리고 오늘은 제가 노래를 많이 못 불러드려요. 왜냐하면 이제 그 참가자들의 심사도 보고, 어, 저기 뭐야, 순위도 뽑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에 제가 제주에서 이렇게 콘서트를 하고 그럴 때는 두 시간 넘게 노래를 불러드리지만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함께 감수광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이제 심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감사표가 준비.
네, 감사패를 먼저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표 좀 주세요.
네, 우리 혜은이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가서 읽어드릴게요. 잠깐만요. 내용이 안 보여가지고 이걸 제가 다 읽어야 돼요.
네.
왜냐면은 선생님 그냥 감사합니다.
네.
자, 정희석 감사패 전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혜은이가요제 조직위원장이신 정희석 위원장님께서 가수 혜은이 선생님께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고요.
아니, 포토타임 좀 좀, 사진 좀 찍어주세요.
네, 두 분 함께 원해주시죠. 중앙 카메라 보시면서 중앙으로 보시겠습니다.
사진 좀. 네.
네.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네.
찍어서 저한테 주셔야 돼요.
네, 찍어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유.
너무 감동이고요. 우리 혜은 선생님께서 대한민국 가요사에 남긴 업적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네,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아유, 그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업어서 좀 아래로 모실까요?
네, <laughs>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우리 선생님.
가요계가 정말 들썩들썩 하셨습니다. 아, 네, 좀 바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패가 나왔습니다. 우리 살아있는 가요계 전설 김승미, 우리 정희성이 감사장 전달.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정희성.
네, 마찬가지로 중앙 좀 봐주시면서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타임, 네. 아, 목소리는 아직까지도 이제는 영원합니다.
대단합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근데 정말 너무 세련된 목소리셔요.
<laughs> 네.
정말로.
네.
네, 들을 때마다 너무 굉장히 좀 노래를, 노래를 너무 잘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은 변함없이 그때 그 시절 그 목소리를 그대로 유지하고 계시는 우리 김승민 선생님이셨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전설이라고 하잖아요.
네, 전설은 전설이다.
살아있는 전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조직위원장님.
자, 계속해서 정말, 어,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발표하도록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우리 오용희 교수님께서도 어, 이 한라대학교에서, 제주대학교에서 한라아트홀에서 가요제가 개최되는데 많은 또 애를 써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술인 총연합회 윤청근 선생님 무대로 모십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윤청근 선생님 오늘도 심사도 해주시고요. 정말 많이 애를 써주셨는데요. 감사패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청금 이하 내용 같고요. 우리 정희석, 네, 감사합니다.
네, 정희석 조직위원장님께서 직접 감사패를 전달하셨습니다. 아, 중앙 카메라 보시면서 사랑해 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혜은이 가요제가 있기까지 정말 애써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오능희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오능희 회장님 사상으로 모십니다. 한국가수협회.
자, 오늘 오능희 이하 내용 같고요. 정희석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혜은이가요제 대한, 대한민국 가요계 발전을 위해서 애써주신 모든 분께 감사 인사 드리면서요. 다음 분 모셔봅니다. 한국음악협회 제주특별자치도 지부장이시자 전 한국예총 제주특별자치도 지회, 지회장을 역임하신 강창화 선생님 무대로 모십니다.
무대를 모시겠습니다.
네, 어디 계십니까?
네, 심해.
강창화 선생님, 네, 어서 오십시오. 네, 감사패 증정합니다.
자, 감사패 강창화 이하 내용 같고요. 정희석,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평생 가수 대상 가수 혜은이, 귀하는 국민 가수로 국민정서 순화에 헌신하는 가요사 선구자로 존경과 사랑받는 산증인으로 평생 이루고자 하신 대중문화 보급 계승발전과 가요 활성화하는 데 크게 기여하신 숭고한 뜻을 경하드리며 이제 제오십구 회 가수의 날 맞이하여 전체 가수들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한국가수협회 회장 윤청금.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평생 가수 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네, 제오십오 회 가수의 날을 맞아서요. 전체 가수들의 뜻을 모아서 이 상장을 드린다고 합니다. 정말 의미 있는 상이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저는 또 다른 장소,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